너를 만난 그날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어. 이 세상 모든 것이 달라져 버렸어. 너를 만난 순간부터 모든 것이 변했어. 나의 모든 것이 바뀌어 버렸어. Change, change, change.
이슬비가 내리네, 보슬비가 소리 없이 내리네. 못다한 사랑 이슬비가 내리네.
자, 안녕하세요. 사당동 엄지댄스TV 엄지용.
네, 안녕하세요. 김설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제 벌써 어, 저희들이 트로트, 자, 트로트 이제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 영상은 뭐 알다시피 뭐, 어, 브이아이피, 어, 어, 이 멤버십 브이아이피 엄지짱, 아, 그 멤버십 회원님들만 보실 수 있는, 아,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멤버십. 네. 네.
아, 저희들이 지난 시간 이 편, 그래서 오늘 삼 편인데요.
네.
우리 설환자님 삼 편 어려워요, 쉬워요?
네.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뭐 그다지 어렵지는 않은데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음? 일단은 저희들이 영상을 찍어 보기 전에 여러분들, 음, 생각을 좀 깊이 잘 해야 되고 이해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샷세 형식으로, 어, 네 에, 구탱이 동서남북 박스를 짜야 되고, 그 다음에 여자, 아, natural turn, reverse turn 회전이 있습니다.
네.
턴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락, 아, 저희들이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은 이렇게, 에, 저희들이 이 카메라 등을 지고, 어, 회원님들이 보기 편하게, 예, 오케이, <laughs> 편하게.
네.
그래서 이 번이, 어, 남자가 오른발에 체중이 있고요, 여자는 왼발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삼 번을 끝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삼 번. 자, 시작. 자, 쿵짝. 자, 쿵짝. 쿵짝, 쿵짝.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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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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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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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two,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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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요까지가 어, 삼 번 스텝이 되겠습니다.
네.
근데 영상 보시는 우리 회원님들이, 야, 이거 뭐야? 어, 희한한데? 뭐 했지? 큰 그림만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어, 좀 이해하기가 어렵지 않나 싶어요. 설아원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아, 저는 반대로 그림만 보면은 쉬울 것 같아요.
반대로, 네. 아, 그래요?
아, 네.
음.
그림만 봐서는 샷세로 움직이는 사각을 그려주는 뭐 이제 피겨니까 보시기에 그래 저 샷세로 사각을 아니 사각을 그려주면 되지 뭐 했는데 사실상 춤을 춰보면 발이 바뀌는 순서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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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어렵다는 거예요.
네. 체인지 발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거를 설명하려면, 어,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간략하게 여러분들이 최소한의, 아, 이해 돕기 위해서, 어, 체인지 발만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고, 자, 지금 이제 여기에서 시작을 했을 때, 자, close를 잡고요. 자, 어, 남자가 체중이 이 번 발이 오른발에 있었고 여자가 왼발이니까 전진 나가는 순간부터 오른쪽 right 샷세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쿵짝 쿵짝이 되겠습니다. 쿵짝. 이렇게 가지고 어, 오른쪽으로 시작을 해서 내추럴로 네 구팅이 동서남북으로 샷세로 박스를 짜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서 여성을 오른쪽으로 한 발을 쿵짝을 놓고 여자는 붙였다가 샷세 쿵짝, 다시 여기서 남자가 왼쪽으로 당겨서 오른쪽으로 샷세, 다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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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이렇게 되면 원위치로 오는 거죠. 원위치로 이렇게 네 구팅이 샷세로 박스를 짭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붙인 발인 왼발, 여자는 오른발로 자, 아, 바로 두, 어, 어, 반대발이죠. 붙인 발이, 어, 붙이고, 어, 반대발이 오른발, 여자는 왼발로 자, one, two, two walk을 간 다음에 그대로 기본 샷세를 합니다.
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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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기본 스텝이니까 알 거예요. 그 다음에 여자를 자, 리버스로 샷세를 돌립니다. 쿵짝, 쿵짝. 자, 나머지는 더 원위치로 내추럴. 쿵짝, 쿵짝이 되겠습니다. 쿵짝이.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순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추럴 어, 네모난 사, 사각 박스, 어, natural turn 샷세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돌았다면 왼쪽으로 돌아야 되걸랑요. 그래서 다시 붙인 발이는 오른발이 여자는 왼발에서요. 자, left 쪽으로 쿵짝, 쿵짝 샷세를 가고 이제 박스 짭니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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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두 바, two walk을 갑니다. 시작. 하나, 둘. 그래서 left 샷세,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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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ft turn, reverse turn. 그래서 여기까지가 오른쪽 회전과 왼쪽 회전으로 샷세로 어, 네모난 박스를 짜는 피겨 동작이 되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하면서도 어, 놓치지 않게 회원님들 다 알아볼 수 있게 알아듣게끔 설명하려다 보니까 뭔가 좀 복잡해지는 것 같은 느낌? 음.
그래서 요거를 설명하시, 지금도 물론 설명을 잘 해주셨지만 요거를 이제 실질적으로 잡고 해보지 않는 이상은 네, 카메라를 볼 때는 발이 어떤 발이 움직이는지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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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카운트로 구령을 맞춰서 오른발 왼발을 맞춰주시면 보시는 분들이 아, 이렇게 되는구나 보시고서 연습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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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일 단락은 제가 신발을, 어, 하얀 신발을 두 다 신었는데, 자, 일단 남자 피겨부터 카메라 보시는 등 뒤로 제가 오른발 체중 이렇게 뒤로 있습니다. 오른발 뒤로 체중 이렇게 해서, 자, one walk이 나가면서 한 스텝에 두 박자니까 쿵짝. 그래서 오른쪽으로 쿵짝. 사세를 빨리 먹으셔야 돼요. 쿵짝. 그래서 쿵짝의 두 박자에 두 이, 스텝을 뛰셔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자, 쿵짝 음악을 먹고 쿵짝 한 박자 한 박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양 오른쪽입니다. 지금 설원장은 여자 거 왼쪽으로 하고 있죠. 그래서 다시 사세 쿵짝. 이제 한 번 트는 거고 다시 남자 왼발 빠져서 쿵짝 방향을 트는 겁니다. 구십 도씨. 다시 사세 쿵짝. 다시 방향 틉니다. 오른쪽 쿵짝. 다시 왼쪽 쿵짝. 요렇게 원위치가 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설원장님 이렇게 잠깐 오세요. 옆으로. 그래서 어, 남자 여자로 같이 이렇게 보시면 두 스텝을 보실 수가 있겠죠. 다시 오른쪽 내추럴 사세를 하겠습니다. 자, 준비. 여자 오른발, 남자 왼발. 시작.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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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오, 요거 좋은 아이템 같아요.
네.
어, 좋은 아이템 같아요. 요렇게 해서 나머지는 어, 오른쪽으로 여자를 어, 회전을 시켜주는 동작은 한 발만, 자, 쿵짝 기본 오른쪽 라이트 사세를 합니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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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여기서 여자 reverse turn으로 남자는 사세 합니다. 시작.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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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이 되겠습니다. 쿵짝. 이렇게 해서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어, 사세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음, 이해가 됐나 모르겠어요.
이렇게 설명드리면 보실 것 같아요.
음, 음, 괜찮을 것 같아요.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요번에 이제 반대로 이제 우리 설원장님 이쪽에 계시면 돼요. 이렇게 계시고 제가 여기 있어서 아까 붙인 발이 왔다가 다시 남자는 오른발이고 여자는 왼발이기 때문에요.
네.
자, 뒤로 조금만 더 가주실래요? 그렇죠. 여기서 자, 이제 left 쪽으로 갑니다. left 쪽으로. 자, 준비 시작. 쿵짝 쿵짝. 여기서 남자는 자, 시작. 좌회전 쿵짝. 다시 우회전 쿵짝. 다시 좌회전 쿵짝. 다시 우회전 쿵짝. 요렇게 해서 원위치로 왼쪽으로 회전해서 네모난 박스를 하면서 사세로 붙이는 어, 트로트의 기본적인 사세의 박스입니다. 음, 그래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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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박자씩 먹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아, 왼쪽으로 돌아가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자 왼발, 남자 오른발. 준비 시작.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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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머지는 자, 왼쪽으로 가는 것은 다시 이 상태에서 붙인 발이 남자는 오른발이고 여자는 왼발이니까 자, 준비 시작. 아, 자, 어, 반대 얘기죠. 붙인 발이 붙이고, 자, 여자는 오른발, 남자는 왼발. 자, 시작. 아, one, two. 그래서 왼쪽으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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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오른쪽 돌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건데요. 음, 그래서 저 어떻게 잘 이해를 하셨나 모르겠네.
<laughs> 저희는, 저희는 설명을 했는데 <laughs>
<coughs> 맞아요. 저희들 나름대로 이제 회원님들 보시기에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고 연습이 되지 않을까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어, 이해가 안 되면 뭐 어떻게 해요? 학원으로 와야지. <laughs> 어, 어, 네네네.
트로트가 배우기가 참 어렵습니다.
아, 맞아요.
네.
어. 이제 추는 걸 보면, 저희들이 추는 걸 보면 어우, 이쁘다, 멋있다, 하고 싶다라는 충동이 생겨서 배우려고 하는 욕심이 많은데요. 어찌됐든 저희들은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
네.
음, 부족한 게 있으면 어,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어, 어떻게 하면 더 이해가 도울 건지 저희들 다시 좋은 아이디어, 의견 내서 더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 이번에는 이제 방향을 바꿔서 저희들이 여기서 카운터 대적으로 여기서부터 해보라.
이쪽에서 할까요?
어떻게?
요렇게요.
요렇게요. 네, 요렇게 해보겠습니다.
네네.
자, 자, 남자가 오른발 체중입니다. 자, 준비 좀 크게 합시다. 크게 할게요. 자, 준비 시작.
네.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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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여기서, 여기서 하나, 둘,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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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쿵짝, 왼쪽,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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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one, two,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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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진짜.
이렇게 해서 오른쪽과 왼쪽으로 되는 스텝이었고요. 어, 방향을 또 어느 쪽으로 한번 더 한번 보여드릴까요?
헷갈려요. 그, 네, 보시는 분들이, 네, 네, 헷갈릴 수 있어요.
헷갈리죠? 여러 가지 많이 하면, 음, 왜냐면 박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어, 그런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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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아무쪼록, 어, 저희들 그 멤버십 회원님의 어, 트로트 삼 번 동작을 저희들 나름대로 어, 신경 써서 솔로 댄스 서로 한장 같이 하면서 보여드렸는데요. 유심히 한번 잘 보시고요. 어, 조금 연습하면, 아, 박스 짜는 박자감만 이해하면 돼요.
네.
음, 정 안 된다 싶으면 <laughs> 전화하세요.
네.
어, 확인해드리고 저희 자세히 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시 한번 궁금한 사항 있잖아요. 우리 여러분들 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어, 요즘 댓글이 너무 없는 것 같아.
네.
음, 어쨌든 저희들은 다음 시간에 바로 네 번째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너를 만난 그날부터 모든 것이 달라졌어. 이 세상 모든 것이 달라져 버렸어.